그 고양이가 단발이에요. 오, 너무 귀엽다.
Thank you. If you need help with cut, just call me out. I'm gonna cut it for you, okay?
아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제가 항상 귀찮아서 핸드폰으로 찍다가 이렇게 카메라 켜니까 느낌이 이상하네. 지금 나갈 채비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오늘 눈썹 문신을 하거든요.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해왔던 눈썹 문신. 지금 고데기 하려고 하는데, 왜냐면 화장하는 모습 안 보여주고 고데기 하는 모습을 왜 보여주냐면 어떤 분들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고데기 어떻게 하냐고. 근데 그 제 메인 영상에 얼굴 막 들이댄 그 썸네일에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우선 이렇게 보다나 사십입니다. 근데 저는 막 빠글한 것보다 좀 자연스러운 컬링이 좋아서 처음에는 조금만 빡세게 해주고 그 다음 어차피 풀릴 거 아니까 그냥 놔줍니다. 딱 이렇게 딱 빡세죠? 근데 이게 빗다 보면 열이랑 이렇게 풀리다 보면 별로 안 빡세요. 어, 빡세네? 안 돼! 똑같이 이렇게 해주는 거. 어, 진짜 별거 없어요. 사실 인스타로 막 연락이 엄청 오거든요? 눈썹 반영구 막 그런 거? 그냥 아, 아무래도 반영구니까 오래 가다 보니까 신, 여러분 말대로 신중히 해야겠다 싶어서 알아서 그냥 돈을 주고서라도 제가 원하는 곳에서 해야겠더라고요. 뭔가 물론 협찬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은 곳도 많았는데 뭐 반영구다 보니까 가게마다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꼭 하면 끝! 이것도 그냥 스릉스릉 빗어주면 보이세요? 약간 자연스럽게든 조심해야 돼. 이게 이렇게 잡아요. 앞에를 이렇게. 그리고 앞에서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You understand? 자, 와, 이게 좀 웃기잖아요? 근데 이렇게 넘겨주면 자, 이렇게 엘레강스하게, 알겠어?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제 여러분 준비 끝! 예쁜, 예쁘게 예쁘게 샤랄. 아, 이거 썸네일인가? 어? 오케이, 이렇게 약간의 여리여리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거 썸네일을 어떻게 뽑지? 어떻게, 어떻게. 이제 옷 갈아입고 우선은 회사 가서 배송을 보낸 다음에 빠르게 빠르게 거기 눈썹 문신 하는 데로 갈 거예요. 예, 가자. 먹으려고 빵 샀어요. 일하면서 일은 한 두 시간 정도 하고 배송 보낸 다음에 사러 갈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갈게요. 음, 주문을 그동안 다 보냈고 이제 가겠습니다. 어디야? 저기 있다. 아, 너무 더워요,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쪽에 신발 갈아 신으시고 여기 손소독제 한번 뿌리고 들어오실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비로 한 발. 도착했는데 펭귄이 저를 반겨줘요.
눈썹 전체적으로 숱도 많고 진한 편이시고 모양도 잘 잡혀 있으시거든요.
음, 네.
컬러는 피부톤이랑 눈썹 색상에 맞춰서 들어가실 거라서 너무 어둡지도 않고 밝지도 않게 진행되실 거예요.
네. 마취는 한 몇 분 하나요?
마취는 이십 분 정도 해요.
음, 네.
이거 몇 분 동안 해야 돼요?
팔 분 정도 계실 거예요.
네.
눈썹 모양 괜찮으세요?
아, 네. 근데 좀 진하네요.
연고 바르면서 조금 더 진해 보이는 것도 있으세요. 한번 진해 보시고 이제 한 달 동안 계속 연해지고 얇아지고 하실 거니까 지켜보고 리터치 때 보완해드릴게요.
네. 여러분, 저는 다 끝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안 아파서 놀랐어요. 좋았어요. 네, 여러분. 어, 빨강. 짠, 여러분 택시 탔는데 뻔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약간 각지게 하는 건 하는 편인데 틀을 잡아주셔가지고 좀 하기 전에 제가 마음에 들게끔 틀을 잡아주셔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아팠어요. 겁먹었는데 그렇게 막 아프진 않았는데 그래도 케바케일 것 같아요. 만족 감사합니다. 전 친구 만나러 가요. 택시 타고. 잠깐 만났다가 동대문 가서 떼우고 또 이제 사무실 가서 포장한 다음에 그러고 이제 집을 갈 예정입니다. 여기로 갈게요. 오! 짠! <laughs> 되게 아담한 친구가 있는데 친구는 아무 말도 안 해요. <laughs> 뭐 먹을래? 이거 먹을까? 계란 요리랑 여기가 카페인 줄 알았는데 레스토랑이더라고요. 저 오. 짠! 제 거. 연유라떼. 호록호록 섞어서 들으래요. 친구는 지금 똥 싸러 갔어요. 아, 한 십 분째 안 나오고 있는데 하, 똥쟁이.
고양이가 있어요. 근데 고양이가 단발이에요. 오, 너무 귀엽다. 가까이서 보니까 더 귀엽다. 어머, 보이세요? 앞머리가 있어.
Thank you. If you need help with cut, just call me out. I'm gonna cut it for you, okay?
예. <laughs> 오케이. <laughs> 맛있겠다. 이, 이게 그 독일식 족발이래요. 오. 썰어주시고 계세요. 저희가 썬다니까 안 된대요. <laughs>
Okay. Enjoy.
짠! 그 소스 뭐예요? 약간 토마토 소스 같긴 한데 음, 맛있어.
Bill?
아, 너.
No, only cut. Cut for you.
Thank you. 어, 안녕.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
You can give her food.
응.
짜증나. Yum yum koleno.
짜증나.
Huh? Huh? Huh?
저 짜증나라는 아이가 콜레로 음식을 좋아한대요. 저희가 먹었던 족발.
You will come?
아이고, 잘 먹나잉. <laughs>
It's afraid. 짜증나. Yum yum.
냠냠.